네, 자, 부채꼴에서 자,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한번 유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도법 강의를 꼭 먼저 학습을 하셔야 되고요. 자, 선생님이 지금 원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원의 중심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반지름을 R이라고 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또 R이라고 놨습니다. 자, 이 길이는 호의 길이를 L이라고 놓도록 하고요. 중심각을 세타 뭐라고요? 세타도가 아니고 세타 라디안으로 한번 어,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이를 S라고 놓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호도법의 정의를 선생님이 간편하게 어떻게 하시는 게 문제 푸는데 도움됐다라고 말씀을 했었었냐면 R분의 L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 식에서요, 양변에 R을 곱해주세요. 양변 똑같이 R을 곱해주세요. 그러면 L은 뭐가 될까요? R세타가 된다 라고 하는 요 식이 아주 간단하게 유도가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제 넓이를 이제 우리가 한번 유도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부채꼴의 넓이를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자, 호도법의 정의를 설명해드리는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호의 길이와 이 중심각은 정비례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호의 길이가 두 배가 되면 이 중심각도 두 배가 된다. 세 배가 되면 똑같이 세 배가 되고요. 자, 그러면 그 녀석을 비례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의 넓이는 뭐가 될까요? 원의 넓이는 파이 알의 제곱이다. 맞습니까? 그럼 원의 중심각은 몇 도일까요? 삼백육십 도. 호도법으로 표현을 한다면 이 파이가 되겠죠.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부채꼴의 넓이는 부채꼴의 중심각은 세타가 된다 라고 하는 비례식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을 계산을 해주시면 이 파이 S는, 자, 얘와 얘를 곱해 주시니까 파이 R제곱 세타가 되는 것이고요. 파이 파이는 약분돼서 없어지겠지요. 자, 그렇다면 S는 뭐가 될까요? 이분의 일 R제곱 세타다 라고 하는 요 첫 번째 식이 유도가 되는 것이고요. 자, 이 식에서요, 얘를 다시 한번 써볼까요? 이분의 일 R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R 곱하기 R 곱하기 세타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 R세타는 뭐라고 했었었죠? L이라고 방금 위에 나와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어진 식은 이분의 일의 알엘이다 라고도 표현이 가능하다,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 공식들을요, 그냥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요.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 이런 어떤 설명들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통해서 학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과정을 여러분 스스로 혼자 할 수 있게끔 반복 연습을 하잖아요. 그렇다면 이 공식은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을 겁니다. 수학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매번 말씀을 드렸습니다.